안녕하십니까. 놀부면 뭐하니의 어, 놀부 인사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하시고 어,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제가 말씀드린 이 영상 내용들이 어, 도움이 됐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릴 내용은 어, 이전에 제가 추천을 드렸었던 이 휴먼스케이프, 어, 요 녀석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었고 바로 단 하루 만에 어, 단 하루 만에 여러분들께서도 체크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 십오 퍼센트 이상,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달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수익 보신 분들께는 박수 짝짝짝 한번 쳐드리도록 할게요. 자, 박수 짝짝짝, 박수 짝짝짝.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해드렸었던 요 무비블록이라는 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상승 구간 포인트가, 터닝 포인트가 잡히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었고, 이 놀부가 투자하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짧으면은 한 달, 그리고 두 달, 길게는 삼 개월 정도 보유를 하면서 여유롭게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고 이 제가 영상에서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휴먼스케이프, 무비블록 이전 영상 보시고서 매매하셔서 수익을 보셨다 하는 분들은 어, 축하 다시 한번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 이 메탈, 이 메탈이라는 코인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 메탈을 갑자기 이 놀부가 왜 말을 하느냐 하면은 이전에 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놀부가 어, 추천을 했었고 놀부가 매수를 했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현재 메탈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매수가 천팔백사십 원에 어, 매수가 됐었던 코인이고요. 오늘 기준으로 고가 삼천백 원까지 상승을 했었죠. 자, 그래서 지금 수익 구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 육십이 퍼센트 이상, 어, 많게는 이렇게 뭐 육십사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다 달성이 완료가 됐네요. 어, 아주 만족한 결과입니다. 자, 수익 금액으로는 적게는 천만 원 이상, 어, 많게는 이렇게 천삼백만 원 이상 수익 금액 다 가져가셨네요. 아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놀부가 지금 이월 이십일일 날 이 매수했었던 이 메탈이라는 코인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놀부는 한 달, 어, 두 달, 세 달 이렇게 가져가면서 여유롭게 이렇게 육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을 챙겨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렇게 놀부처럼 그냥 편하게 매수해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꾸준하게 상승하는 코인을 한번 매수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하단 댓글 통해서 일 대일 문의 방에다가 어, 놀부님, 저도 놀부님처럼 여유롭게 매수해서 어, 여유롭게 수익을 보고 싶어요. 저도 백 퍼센트 이상, 어, 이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싶어요 라고 문의 남겨주시면 일절 비용 없이, 부대 비용 없이 여러분들께 이 놀부가 어, 제대로 한번 코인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아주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학수고대하고 있었던 여러분들, 이 놀부의 코인 추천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릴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 어떤 코인이냐 하면은 어, 바로 이 녀석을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워레저라는 코인입니다. 여러분, 파워레저. 이 코인 오늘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기적인 포인트 상승 가능하고요. 놀부가 늘 말씀드리는 한 달, 두 달까지도 보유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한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지만 제가 늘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리는 것처럼 제가 추천을 드리는 시간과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투자의 참고용으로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던 휴먼스케이프 그리고 무비블록 말씀드렸고요. 이전에 놀부가 매수를 했었던 이월 이십일일 코인 메탈까지 소개를 다 완료를 해드렸네요. 거기에다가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에서 파워레저까지 한 번 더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이 놀부의 영상이, 이 놀부의 목소리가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도움이 됐다. 어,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면서 돈을 벌었다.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었다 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놀부처럼 한 달, 두 달, 세 달 보유해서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일 대일 문의 통해서 놀부님 매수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 걸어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